올라오고 여기 있으면 여기 있어.
네. 어,
갑시다.
네, 우리 무소부재하신 전도사님께서, 전능하신 이상래 전도사님께서, 어, 그 맑고 순수한 눈빛으로 한 여인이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동물과 사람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서 어, 신비롭고 아름다운 조그마한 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구를 잘 보존하면 좋겠습니다.
전사님 올라간다.
팔십 평생 살아온 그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이 짧은 고백에 그 자리에 있던 청중들은 영혼이 울리는 것처럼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바로 만해 대상 평화 부문 수상자인 제인 구달이 지난달 한국에 방문하셨을 때 아, 말씀하신 내용 중에 일부이죠. 그녀는 어릴 때부터 동물을 사랑해서 닭이 달걀을 낳는 모습을 다섯 시간 동안 꼼짝도 않고 관찰하다가 실종 신고된 적이 있고요. 지렁이와 달팽이 같은 연체 곤충들을 침대 위에서 기르면서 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십 대 초반에는 말타기를 배웠는데 타자마자 호흡이 너무 잘 맞으니까 잘 달려서 여우 사냥하는 사람들 틈에 껴서 달리게 됐어요. 너무 잘 달리니까 거기 껴서 달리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사냥개들이 어린 여우를 구석에 몰아놓고 위협하는 장면을 보고 놀란 여우가 어쩔 줄 못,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을 낄낄거리며 보는 사냥꾼들을 보면서 어린 가슴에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나는 평생 동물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보호하는 인생을 살아야지. 어머니의 도움으로 대학 가는 것을 포기하고 비서가 돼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어, 아프리카로 이민 간 친구의 초대를 받아서 케냐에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때 세계적인 동물학자인 로이스, 그의 권면에 따라 침팬지 연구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스물여섯 살 됐을 때 침팬지가 사는 서식지인 밀림에, 어, 연필과 노트만 들고 들어가서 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획기적인 일이었는데요. 왜냐하면 당시의 관행은 학위를 마친 남성들 중심으로 동물은 하등하고 기계적인 관찰 혹은 사육의 대상으로만 여겨지면서 연구되던 그 시대에 고등학교만 졸업한 한 여성이 홀홀 단신, 어, 밀림에 들어가서 십 년 넘게 거기서 함께 먹고 자면서 관찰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로 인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동물도 감정이 있다는 것, 의사소통을 한다는 것, 도구를 이용해 먹이를 잡아먹는다는 것, 그리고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는 그 공동체를 위해 동물로서 희생한다는 것, 목숨을 바친다는 것, 그리고 못된 동물도 분명히 있다는 것을 발표하면서 세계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던 때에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어, 인간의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서 밀림이 줄어들고요. 침팬지가 살 수 없게 되면서 위기에 빠진 지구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요. 인간과 비슷한 침팬지가 살 수 없다면 인간도 살 수 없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요. 한 가지 데이터에 더 놀라게 됩니다. 이십 대 초, 이십 세기 초반만 해도 침팬지가 이백만 마리였거든요. 근데 중반을 지나면서 십오만 마리로 급감합니다. 인간의 탐욕이 근대 사회를 지내면서 지구를 못 살 정도로 괴롭혔던 거죠. 그때 이는, 어, 어, 제인 구달은 모든 연구를 내려놓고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씨앗과 뿌리라는 운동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특히 청소년들 대상으로요. 너희가 지금 생각하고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동물과 지구를 조화롭게 배려하는 것일 수도 있고 인간의 탐욕만 쫓는 것일 수도 있어. 너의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지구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어. 그러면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하게 됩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이 씨앗과 뿌리, 이 운동 단체가 청소년들 중심으로 결성되는데 전 세계에 퍼져 있는데 북한에도 무려 두 개의 단체가, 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영향력이 있는 것이죠. 지금도 육십, 어, 삼십사 년생이니까 팔십삼 세 정도 되셨거든요. 근데 지금도 삼백 일 이상을 비행기를 타고 세계를 여행하면서 이 운동을 펼치는 강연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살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어, 저는 이 여인의, 이 제인 구달의 인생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 자리로 여러분을 잠시만 초대하려고 합니다. 이십육 세 때 탄자니아 밀림 지역에 들어갈 때 정부에서 허락을 안 해주니까 어머니가 동반 입장하세요. 근데 어머니가 육 개월 있다 떠나시거든요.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 이 여자아이가 거기서 침팬지를 기다리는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하냐면 자기를 노출시킵니다. 침팬지가 잘 볼 수 있도록 밀림 지역의 언덕 위에서 먹고 자고 우두커니 앉아서 계속 자기가 위협적이지 않은 존재이고 도 이해하고 싶어서 왔다는 제스처를 보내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은 나도 너희처럼 옷을 안 입을 수 있어 하고 옷을 벗은 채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니까 두 번째 단계가 시작되는데 접근하기 시작해요. 침팬지가 접근하는데 네 마리에서 여덟 마리씩 움직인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와서 이렇게, 어, 자기 모습을 나타낼 때, 어, 제인 구달이 같이 흉내를 내요. 흉내를 내면서, 어, 이름도 붙여주고, 어, 뭐 골리앗, 데이빗, 뭐 이렇게 폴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불러주죠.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접촉이 시작됩니다. 눈 맞춤이 시작되고요. 손을 만지고 포옹을 하고 그리고 머리털을 솎아주는 거예요. 둘이 서로. 그러면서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물을 사랑해서 이해하고 싶어서 동물의 자리까지 가서 자기를 노출시키고 접근하고 접촉하는 이 제인 구달의 모습이 전 참 감동적입니다. 전 그리스도인은, 어, 가능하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이 어떤 직장에 가시든 어떤 사업을 하시든 그 분야에서 탐욕적으로 정복하러 온 게 아니에요. 이해하고 같이 살고 싶어요. 전혀 위협적이지 않게 나를 노출시키는 그런 겸허함과 매력적인 것과 용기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신앙인은 점점 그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봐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처음 오셨을 때 인간은 하나님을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를 만드셨고 죄와 죽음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죽이셨대요. 이런 비상식적인 얘기를 누가 믿겠어요? 아들 죽인 남자를 여러분은 믿을 수 있으세요? 너무 생소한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는 그를 신으로 받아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위기에 빠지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거기서 벗어나고 싶으면 무조건 믿고 부르짖으라고 얘기합니다. 또는 얻고 싶은 게 있거나 도달하고 싶은 목표가 있으면 럭비 선수가 공을 붙들고 뛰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부르짖으면서 저돌적으로 달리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떤 분들이 얘기해요. 솔직히 말해서 믿기가 어렵대요. 의지하는 게 뭔지 모르겠대요. 누구를 믿고 의지해본 경험이 없으니까 신을 의지하는 게 뭔지 모르겠대요. 여러분에게 신앙심은 뭔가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의지하세요? 누구를 믿으세요? 알지 못하는 사람을 의지할 수 있나요? 믿지 못하는 사람을 의지할 수 있나요? 신앙심은 뭘까요? 그냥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그럼 누구에게는 있고 누구에게는 없는 거면 그 누구 책임인가요? 물론 모르는 사람을 의지할 때도 있습니다. 언제 그래요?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 일일이에 전화하거나 일일구에 전화하면 그 요원을 믿고 의지하게 되죠. 또는 생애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기 위해서 익스트림 스포츠를 할 때 단단히 묶으라는 대로 묶고 붙들라는 대로 붙들고 취하라는 대로 자세를 취하고 그 요원을 믿고 뛰어내립니다. 그럼 신앙은 일일이, 일일구 익스트림 스포츠 같은 걸까요? 여러분, 이 고민은 솔직하게 드러내야 하는 고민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믿음이 시작이 됩니다. 살인자요 잊혀졌던 모세가 팔십이 다 돼서 나타나서 너희가 전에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기억하니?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느라고 기억 못하는데 하여튼 그런 분이 계셨는데 그분의 이름이 야훼야. 그분이 너희를 구원하신대. 그래요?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구원하셨어요. 어, 믿을만한 것 같은데? 하고 광야에 나온 거예요. 출애굽한 거예요. 이제 자유롭고 풍요로운 땅으로 가기로 했어요. 이제는 그 작업반장의 지시에 따라서 큰 벽돌을 굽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벽돌이 요만한 우리가 그 보는 게 아니고요. 신전을 만들기 위해서 이만한 것들 있잖아요. 그거 굽지 않아도 돼요. 스테이크 구워보셨어요? 겉하고 속까지 균일하게 굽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이만한 벽돌을 굽는다는 것은 놀라운 기술이거든요. 지켜보고 해야 되는데 안 해도 돼요. 그걸 옮기지 않아도 돼요. 그 옮기다가 다친 사람 많고 불구된 사람 많고 심지어 죽은 사람 있었는데 이제 안 해도 돼요. 높이 쌓아 올리지 않아도 돼요. 이제는 자유롭게 자유로운 땅으로 갈 수 있어요. 근데 광야인 거예요. 자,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야훼 하나님이 진짜 있는 거야? 야, 그러면 가나안 땅이란 데는 진짜 있는 거야?
야훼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이스라엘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결혼 전에는 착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막 때리는 남편 있었는데 하나님 막 열 가지 재앙 내리시는 거 보니까 상당히 폭력적이시던데 지금은 잘해주시고 이제 출발하고 나서 막 우리한테 막 그러는 거 아니야? 뭐 먹고 살지? 여러분, 이런 복잡한 생각을 하는 데는 하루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하루를 살면서 수많은 생각을 하시는 것을 되돌려보면 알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회의감을 갖기 시작했어요. 광야에서요. 그런 내용들이 출애굽기에 많이 나옵니다. 민수기에도 많이 나오죠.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온 힘을 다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셨어요. 죄와 죽음의 도성에서 건져내셨어요. 노예 생활하지 않아도 된다고 건져내셨어요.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저 양반을 믿을 수 있을까? 저 양반 착한 분일까? <laughs> 저 양반이 데려다 주는 데는 살기 좋은 곳일까? 이상한 일 시키면 어떡하지? 너무 헌신을 강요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겠으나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괘씸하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데려가신다고 그랬으니까 데려가시기는 할 건데 요 입장에, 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입장 표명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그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전혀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드러내시면서 노출시킵니다. 당신을. 오늘 보시면 자신을 노출시키고 계세요. 신께서 자신을 노출시킨다는 말을 어려운 말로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 신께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므로 인간이 신에 대해서 어림짐작하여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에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일반인들이 모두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아주 어른이 되어서 교회 다니신 분 계신가요? 어릴 때부터 말고 어른이 되어서. 어, 저기 아저씨 한 분 계시네요. 언제 교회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 여자친구를 만나고.
요 여자친구요? 전 여자친구요? 아, 이 여자친구요? 네. 그러면 그 전에는 혹시 교회는 안 다녔지만 신적인 존재가 있다는 사실을 가끔 감지할 때도 있었나요? 아, 전혀 없었나요? 저런 분들도 계셔요. 또 나이 들어서 교회 다니신 적 혹시 있나요?
<laughs> 그래요. 아침에 일부 예배 때는 어, 평생을 교회 안 다니다가 어, 사모님 때문에 얼마 전에 몇 개월 전부터 우리 교회 나오신 분이 계셔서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있지요. 분명히 분명히 있었습니다. 언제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의 고난이 찾아올 때 저는 알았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나를 건져줄 신적인 존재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 일반 계시입니다. 일반 계시는 자연과 역사와 인간과 인간사 속에서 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일반 계시입니다. 특별 계시는 뭐냐면 특별하게 믿는 사람들에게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둘째는 성경입니다. 셋째는 신의 목소리입니다. 신의 목소리를 듣는 분들이 계셔요. 저도 어, 음, 근데 이렇게인지 이렇게인지 모르겠는데 헷갈릴 때도 있지만 어, 그리고 마지막이 성숙한 교우들의 고백을 통해서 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주에 지난주까지 요거 한번 다시 보시겠어요? 이거는 어디에도 없는 그림이에요. 우리 목회자들이 기도하고 연구하고 토론하고 어, 정리한 내용들을 어, 도식화한 건데요. 여기 음표 있는 데를 보시면 영적 훈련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지난달까지 우리가 영적 훈련을 했거든요. 이번 달은 어디를 하냐면 소망 훈련을 하는 거예요. 없으세요? 어, 여기, 여기 있어요. 이게 중요한데 우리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어, 그 소망훈련 이번 한 달 동안 출애굽기 나머지를 읽으면서 소망훈련을 우리가 같이 하게 되는데요. 소망훈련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지요? 그렇죠. 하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음성이 있습니다. 세상에 선한 음성, 악한 음성이 있고요. 우리 속에도 선한 음성, 악한 음성이 있습니다. 이 음성을 다 듣고 분별한다? 불가능합니다. 인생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는 분명히 우리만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끝에서 생기가 떠나고 난 후 하나님 앞에 설 때 전혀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를 통해서 사람을 살리는 일, 세상을 보존하는 일, 인류의 발전을 이루는 일을 어딘가에선 이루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세상의 많은 음성, 부르심을 다 듣고 분별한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느냐? 신의 목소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보를 보시면 다시 어, 소망훈련 중에 이번, 이번 해에 집중할 것은 부르심이라는 항목입니다. 부르심을 제가 써놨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이 좋을 때 듣게 되는 신의 목소리. 여러분, 우리 주보를 다른 데 놓고 다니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역자들이 쓰는 단어나 문장 중에 교계에서 문제를 일으킬 만한 것들이 꽤 있어요. 어, 신하고 사이가 좋아? 네가 복종해야지 무슨 사이, 이렇게 보면 저희가 할 말이 없거든요. 그런데 신의 음성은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온 인류의 역사와 자연과 인산, 인간사 중에 계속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신과의 관계가 좋을 때, 즉 내가 신 앞에 온전히 엎드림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고 영혼의 등불이 켜져 있을 때 신의 음성을 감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늘 들려오지만 내가 들을 수 없는, 그렇지만 주님과 관계가 좋을 때 들을 수 있는 것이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 한 달 동안 이 특별 계시, 이 부르심, 어, 하나님의 부르심, 이 계시 중에서도 특별 계시 쪽을 사 주 동안 살펴볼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일일구나 일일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익스트림 스포츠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때 나이가 어머니 품에 안겨있는 것처럼 편안하게 안겨서 우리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하여, 얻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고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평안하게 그의 계획과 그의 선하신 뜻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는 게 신앙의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노출시키셨어요. 어떻게 노출시키셨냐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노출시키셨어요. 우리, 우리 이 최첨단 기기 아닙니까 이거? 지난주에는 완전히 우리 교회를 보여줬죠. 이걸 놔두고 연주자매가 스케치북에 <laughs> 가사를 써서 옆에 서 있는 모습이 너무 조화로웠어요. 있다고 다 쓰는 게 아니고요. 안 쓸 수도 있는 게 우리들이죠. 자, 사막 기후가 편차가 큰데요. 낮에는 그 뜨거운 열기 속에 힘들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냐면 구름 기둥으로 막아서 그 열기에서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밤에는 그 차가운 냉기와 추위를 불기둥으로 막아주시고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노출은 전혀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풍요롭게 합니다. 숨 쉬는 것, 먹고 소화시키는 것, 운동하는 것, 계획하고 선택하는 것, 추진하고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나는 모든 순환 과정이 하나님께서 치밀하게 도와주십니다. 그럼 이 대목에서 우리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일상에 정말 도움이 되는가? 하나만 얘기해 보죠. 주일 예배요. 일주일에 한 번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정해진 방식에 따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것이 여러분의 일상에 정말로 도움이 되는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 외 모든 성경 읽기, 기도하기, 봉사하기가 정말 내가 성장하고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유익이 되는지를 그 흐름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 뭘까요? 저는 삶에 대한 간절함이라고 봅니다. 삶에 대한 간절함. 언제 삶에 대한 간절함이 표현될까요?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한계에 부딪힌 겸허한 사람이 잘 모르는 존재, 규명되지 않은 존재, 신 앞에 겸허히 엎드리는 순간 저는 그 영혼의 간절함이 충일하게 넘쳐난다고 믿습니다. 만약에 이 주일 예배에 삶에 대한 역동인, 에너지의 근원인 그 간절함, 겸허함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간절함이 내게 있는지를 카운트할 수 있다면, 아, 정말 나는 이 예배에 내 삶에 대한 간절함을 주님 앞에 쏟아내고 있어요. 잘 모르지만, 규명할 수 없지만, 내가 본 적도 없지만 들었던, 읽었던 성숙한 교우들이 고백해준 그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라는 게 여러분 스스로에게 설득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친밀함이 깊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그것이 없다면 사실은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을 일일구나 일일이 또는 익스트림 스포츠의 안전, 안전요원 정도로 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심은 친밀감에 근거한 신뢰감이 아니라 신앙심이 곧 모험심으로 바뀝니다. 피곤한 거죠. 차분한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삶, 차분한 성숙한 그런 분들이 서로서로 고백해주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아이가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 대단해. 꼬마애가 열 살도 안 되는, 아, 우리 아버지 진짜 대, 이 주머니 다, 아, 우리 아버지 대단해. 우리 동네 양아치 형들이 막 괴롭히면 언제든지 나타나서 막 일망타진, 막 우리 아버지 태권도 하셨거든. 아, 진짜 멋있어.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막 먹고 카드로 쫙 긁어. 일시불이요 막. 아. 그리고 막 정말 내 친구들이 갖지 못한 장난감을 막 사주면서 아, 막 친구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몰라. 우리 아버지 대단해. 이거 꼬마면은 귀엽게 봐줄 수 있어요. 근데 이 스무 살에도 서른 살에도 마흔 살에도 오십에도 나가서 아, 우리 하나님 대단해. 아, 나를 괴롭힌 직장 상사 다 잘라내. 기도하면 막 다 잘라내 막.
그리고 막, 막 재물을 막 부어주셔 막. 그리고 내가 가는 곳마다 막 다 어, 진짜 꼴사나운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다 부, 부자도 되시고 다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는 아니지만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너무 잘 나가고 너무 막 그런 사람 없는 그런 사람 혹시 있는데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그것보다 철들기 시작하면서 우리 아버지는 나를 이해하고 사랑해서 늘 내 곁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날 돌봐주고 나를, 어, 인도해 줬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나와 함께 뒹굴며 놀아줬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처럼 세상에 나아가 당당하게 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돕거나 그런 아이들이면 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꼭 여기 모였을 때 밥 먹으면서요, 우리가 그냥 저냥 살았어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냥 근근히 그냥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하며 고맙죠 뭐. 이런 고백들이 정말 차분한 겸허함 가운데 나오는 성숙한 고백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속에서 이름 모를 규명하지 못하는 신, 내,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언어로 딱 규정할 수 없는 그 신비로우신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이는 것에서 나오는 간절함이 우리를 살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신 앞에 엎드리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위에 누군가 다스리고 계시다, 우리가 모르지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이 영적인 유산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것이 우리가 부모로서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아이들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 함께 일어나셔서 그 다짐의 찬송을 좀 센 걸로 바꿨는데 <laughs> 어떻게 좀 한번 불러보시죠.